소만. 소만은 24절기 중 8번째 절기로 5월 21일 또는 22일경에 해당합니다. 소만은 햇볕이 풍부하고 만물이 점차 생장하여 가득 찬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시기부터 날씨가 더욱 더워지기 시작하면서 여름의 문턱이 시작되는 계절입니다. 농민들에게는 본격적인 모내기가 시작되고 김매기 등을 하느라 무척 바빠집니다. 산과 들의 식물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며 많은 색색의 꽃이 피어나는 계절입니다. 모든 나무가 푸르게 우거지는 이 시기에 유독 대나무는 푸른 빛을 이루면서 누렇게 변해갑니다. 어미 대나무가 새로 자라는 죽순에게 영양분을 모두 주기 때문입니다. 소만에는 죽순을 따다가 초고추장이나 양념에 묻혀 먹고 쓴박이 잎을 뜯어 나무를 해먹습니다. 자연의 순환 속에서 만물이 성장하고 번성하는 중요한 시기를 나타내는 소만은. 자연의 생명력이 왕성한 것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시기입니다.